Before you came round, my heart would never be much faster. Before you came round, I was ready to slow down. Before you came round, I was heading for a small disaster.
꼭 이제 편의점도 가봐야
Before you came round, I was ready to blow me down.
안녕하세요. 치즈폭탄 떡볶이도 있어요? 치즈폭탄 떡볶이도 있어요? 네. 아, 네. 제 고구마랑 오징어 주세요. 포장 제대로 했는데 맥주 넣을 데 없어서 겨드랑이에 끼고 가다가 가방에 쏙 들어갔어. 딱이다. 영화를 보면서 가방에서 맥주를 꺼내줍니다. 저는 네이버로 다운받은 영화를 볼 건데 애플피시가 좀 깨져있긴 하지만 1000불이네요. 아멜리 이걸 볼 거예요.
Poulain aime arracher le grand morceau de papier peint et tout ranger, enfin.
맛있다. 원래는 명랑 핫도그를 먹으려 했는데 집에도 핫도그가 있어서. 근데 여기 풀무원 핫도그도 맛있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 떡볶이도 거의 다 먹었는데 이걸 이렇게 잔뜩 묻혀가지고 밥에 계란이랑 요구르트, 고기 있고.
닫혀있어. <laughs> 드디어 찍고.
Bus is coming now.
맞나?
어, 파는 것 같아.
저 펜도 같이 사도 되나요?
펜스판.
이걸로 다이어리 써야지.
응.
이건 좀 참았다가 이따 저녁을 먹어야겠다.
그 오리지널로요? 네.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재즈한 노래가 나오네요. 지금 두 잔째 마셔가지고 약간 약간 기분 좋아요. 배부르다. 집 언제 가지? <laughs> 너무 좋은데 가기가 귀찮아.
신녀 여러분. 역 하나 빨리 내려서 내려가지고 똑같은 말을 두 번 하고 자전거 타고 갈 거예요. 왜냐면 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으니까. 두 군데 나갔는데 자전거가 하나도 없어. 아, 여기도 자전거 없어. 세상에. 아, 진작에 여기로 올 걸. 자전거를 사실 분. 진짜 오늘 난리치면서 다닌 것 같아요. 일단은 친구랑 카페를 갔다가 <clears throat> 가려던 카페가 리뉴얼링 중이어가지고 엄청 찾아봤는데 도곡동 근처에 카페가 좀 별로 없더라고요. 약간 아줌마 감성 카페가 많고 그래가지고 도산공원으로 가서 거기 이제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다이어리는 챙겼는데 다이어리는 안 쓰고 다이어리 쓸 시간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싶은 문제도 카톡으로 여쭤보고 열공하다가 대막이란 곳에 갔는데 음식점이거든요. 저번에 갔을 때도 8시 전에 한 5분 전에 갔는데 마감이라서 오늘은 일찍 간 편이거든요. 7시에 갔는데 마감됐다는 거예요. 다음에 그냥 낮에 가든지 5시, 6시쯤 가려고요. 그래서 5시 반은 또 브레이크 타임이었는데 몇 시가 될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머리를 너무 많이 만진다. 자전거를 탔는데 세 군데 갔더니 두 군데가 다 자전거가 없거나 있어도 대여할 수가 없어서 마지막 간 곳에서 자전거를 타고 집에 왔는데 너무 더워요 지금. 타고 오다가 배터리 끊겨가지고 타는 거는 또 못 찍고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은 뿌듯해요. 원래 평소 같으면 약간 일요일은 혼자 많이 보냈는데 친구를 만났다가 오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요. tum이 고마워잉. 하여튼 오늘은 일요일 이렇게 지나갔고 이제 씻고 짐 정리하고 내일 기숙사에 들어가니까 그리고 원과회계 화요일에 시험 있으니까 공부하고 다이어리도 쓰고 이러다가 잘 것 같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4시가 다 돼서 잡니다. 안녕.
귀여워. 와, 하늘. <laughs>
너가 보정할 수 있을 거야.
아, 맞아. 아니면
운정 왔어요. 운정 모리모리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안녕.
안녕.
난 혜원이야. 너 이름 뭐니? 내 이름은 까순이야. <laughs> 와, 이쁘다. 오케이.
귀여워.
오, 나 이거 먹을래. 56시간 숙성시킨 천연 발효빵.
들어오길 잘했네.
귀여운 건 위험해. 있는 거야? 하나 되는
안녕히 계세요. 네. 와! 뭔데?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아이고, 정립할 걸.
귀여워.
자랑해줘.
우리 이거 처음 왔다고. 이거 다 찍히고 있나?
응.
처음 왔다고 3개나 주셨어요. 여기 이름은 뭐지?
폴렌.
폴렌 Flavor Bread예요.
가자.
맛있나?
진짜 잘해.
나는 돈가스 덮밥 먹어야겠어.
네, 여기에 시치미를 조금만 뿌리세요.
연어.
와, 맛있겠다. 밥하고 같이 떠서 드셔야 돼요.
네.
갈까? 나 준대?
오케이. 예쁘네. 수빈이다. 예쁘다.
되게 힐링되는 영화라고 하던데.
맞아, 진짜 힐링되는
영화 제목 뭐라고?
줄리 앤 줄리아? 줄리 앤 줄리아.
탱탱합니다요.
<laughs> 합니다요.
탱탱. 나 탱탱 좀 못하는 것 같아.
어떻게 하지? 근데 얘가 잘 안 되나 봐.
옆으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미안해. 약간 불쌍하다. <laughs>
보내줘.
응.
귀엽다.
먹었어? 아, 그것도 먹는 거야?
먹어볼래, 여기?
<laughs> 너 너무 귀여운데? 아니, 괜찮아.
얘들아, 아몬드 쿠키 먹을래? 귀여워.
아몬드야, 그거?
이미 좀 먹긴 했는데. 응.
쿠키야?
응.
하나 줬나 봐.
귀여워.
있어.
나 찐타 같이 나오지 않아? 아니, 잘 나와.
먹어버렸어.
먹어버렸어.
다 먹어버렸어.
뭐 보여주지? 숟가락.
그걸 왜 보여줘? 이거 먹어.
체리.
체리 먹방?
조명.
체리 조명.
먹을 생각 없었는데.
아유, 잘 먹네.
다 줬어.
유튜브의 폐해.
<laughs> 살이 찌게 되고.
아, 여기다 놓을까?
괜찮아. 그래서.
와동동이에요. 와동동동동.
아동동무.